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특별히 열왕기상 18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기도로 다시 세웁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대략적인 그런 내용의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가 이제 아합에게 향하여, 이세벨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까지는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을 하고 선포하고 도망을 쳤죠. 어디로 도망갔습니까? 그릿 시내가에 숨어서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물고기 그 떡과 고기를 먹고, 시냇가가 다 마르자 이제 우상의 소굴인 사르밧이라는 곳에 가서 과부의 집에 3년 동안 집거하며 지냈습니다. 근데 오늘 18장 1절은 어떻게 시작한다고 말씀했습니까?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였다. 그리고 이 사르밧의 과부의 집에 가서 있었던 에피소드 하나만 이야기하고 17장부터 18장 사이에는 3년의 긴 공백 기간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이 우리는 어떤 시간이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까? 엘리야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 3년 동안 마치 모세가 광야에 40년 동안 훈련받았던 것처럼, 또 바울이 아라비아 광야에서 훈련받았던 것처럼 이 기간은 하나님과 독대하며 하나님 앞에 훈련받는 기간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도 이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은혜를 공급받을 때에 우리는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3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 또 엘리야에게 나타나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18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3년 전에, 3년 6개월 전이죠. 오늘 아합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아니하시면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정말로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아니하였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요? 아합에게로 가라고 엘리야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난 그때에는 오늘 이스라엘 땅 위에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극심한 기근과 가뭄으로 어려움, 다시 말하면 고통을 겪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엘리야는 소위 비의 신, 다시 말하면 농경신이죠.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아주 가증하게 이 아합과 이세벨을 비롯하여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섬겼는데, 이들이 섬기고 있는 이 바알 신은 농사의 신이에요. 또 일명 다른 말로 하면 비의 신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를 그렇게 열심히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몇 년 동안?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비를 그치게 하시고, 엘리야를 통하여 비를 그치게 하시고, 또 다시 어떻게 해요? 엘리야를 통하여 그 땅에 비가 내리도록 하심을 통하여 무엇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거예요? 누가 참 신인가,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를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물질의 풍요와 세상의 성공과 번영을 쫓아가기 위해서 세상의 것들을 정말로 열심히 섬겨요. 그런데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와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사람들은 알지 못한 채 헛된 우상을 쫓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다시 3년 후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아합이 가서 보이고 이 땅에 비를 내릴 것이다 라고 선포하게 하시는 것은 뭐예요? 이 땅에 비를 내리게 하시는 분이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와 같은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열심을 내고 우리의 힘을 다하여서 우리가 세상 것들을 추구하며 세상의 물질과 여러 가지 것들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부단히 애를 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를 진정으로 축복해 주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깨닫는 자가 진정으로 복 있는 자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3년 만에 나타나셔서 가서 너를 아합에게 보여라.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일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3년 동안 기근 중에 있었어요. 비가 내리지 않아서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비를 내린다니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합이 말씀을 선포하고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아합이 생각하기로는 어때요? 엘리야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비가 내리지 않자 어떻게 해요? 아합과 이세벨은 누구를 잡기 위해서? 엘리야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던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열왕기상 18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면 그 나라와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다. 아합이 그의 종들을 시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합은 이 엘리야를 찾도록 하는 거예요. 그 족속 가운데 엘리야가 없다면 어떻게 해요? 맹세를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긴 기간 동안에 아합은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엘리야만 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을 잡아 죽이는 일까지 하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바댜가 어떻게 해요? 그 중에 일부를 피신시켜 그들을 먹일 일을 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아합은 엘리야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였고 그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 책임을 누구에게 돌리는 거예요? 엘리야에게 돌리고 엘리야를 할 수만 있으면 보기만 하면 잡아서 뭐 하려고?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아합에게 가서 자신을 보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말을 하라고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원수 같은 사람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라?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이를 갈고 있는 그 사람에게 가서 말을 걸어라? 나타내 자신을 보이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하지만 엘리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사명에 자신을 온전히 드려 순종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와 같은 세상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바로 우리를 그 세상 속으로 보내시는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직접 역사를 하셔서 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까? 사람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죄악된 세상 속에 당신의 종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이를 갈고 있는, 잡히기만 하면은 그냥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하는 아합에게 누구를 보내시는 거예요? 엘리야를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순종하기를 원하지만 사실 순종하지 못할 그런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음을 보게 돼요. 마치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부르셔서 아합에게로 자신을 보이라고 말씀하시지만은 지금 아합은 어떻게 해요? 엘리야를 보기만 하면 잡아 죽일 기세에 있는 것처럼, 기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며 살기를 원하지만 현실의 벽이 높아서 어찌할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엘리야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순종하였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배워야 할 것은 어떻게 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역사가 있어야 할 줄로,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돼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니엘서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는 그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을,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그런 역사가 있음을, 그런 일이, 사건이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시지 않고 자신들이 풀무불 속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겠노라고 결단하고 고백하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다니엘서에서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무엇을 수반합니까? 순종이라는 거예요. 무엇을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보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믿음이에요. 우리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겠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믿음이 있는 자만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왜 순종하지 못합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의 눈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디를 봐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 여건을 바라보는 거예요. 조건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 세상의 조건과 여건, 환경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해요? 그 벽이 너무 높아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 절망 가운데 빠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때 여러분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들의 시선을 고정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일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세우셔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명의 자리를 보내셨다면 어떻게 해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말씀 가운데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사실 상황을 고려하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어 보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극복하고 사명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본분이며 오늘 사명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을 말씀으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엘리야의 사명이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사명입니다. 예배의 사명입니다. 그 다음에 전도의 사명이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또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직분이라는 사명이에요. 제가 오래전에 수요 예배를 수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사에 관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교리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드렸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이냐? 그래서 성경의 여러 가지 은사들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하나는 뭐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이 바로 은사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목사로서 목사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돼요. 또 여러분들 장로님들이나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주신 사명이 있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들에게 다양한 또 뭘 줬어요? 교회 안에서 임명을 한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명을 주셨잖아요. 성가대의 사명, 교사의 사명, 구역장의 사명이 있어요. 아유, 나는 받아도 뭐 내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지. 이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알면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환경과 여건이 되지 않아도 뭐 해야 합니까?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순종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상황과 환경에 휩쓸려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어떠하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하여 죽도록 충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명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상황을 돌파해야 돼요? 위기를 뛰어넘어야 하는 거예요. 문제를 뛰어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직분이 무엇인가? 내가 그것을 지금 잘 감당하고 있는가? 정말로 내가 담대히 그 일들을 위해 이루기 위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현실의 벽이 높은 것처럼 이런 핑계 저런 이유를 댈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시간이 없어서, 혹은 물질이 없어서, 또는 누구 때문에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을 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들의 발목을 잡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지 못하도록 하는 이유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믿음의 사람, 사명의 사람은요, 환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를 좌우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사람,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주인공의 엘리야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엘리야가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모든 선지자들이 아합에서 다 죽임당하고 그 다음에 자기 혼자 남았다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달랑 자기 혼자 살아남았는데 자기마저 잡혀 죽임을 당하면 하나님의 선지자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또 나타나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 기세를 가지고 있는 아합이 으르렁거리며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앞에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에 잡혀 죽을 것이라는 생각을 왜 하지 않았겠냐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말씀 앞에 순종한 거예요. 그리고 아합에게로, 백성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2020년을 시작하면서 이제 물론 벌써 열 하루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가 다시 세워야 할 것들이 있다 라면 무엇을 다시 세워야 할까요? 우리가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우리가 다시 세워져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가장 먼저 세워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그 사명 앞에 바로 서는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든지 삶의 상황과 환경이 넉넉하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앞에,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우리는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미루어두지 않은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살아가고 있는 분명한 삶의 목적이 있습니까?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회복해야 될 것, 다시 세워야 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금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개인의 사명을 회복하고 가정의 사명을 회복하고 교회의 사명을 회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회복하여 사명의 자리로 담대히 나아갈 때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이고 정말로 불합리한 일들로 가득한 세상이지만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역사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실 줄을 믿고 주신 사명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명자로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